이 롱 릴렉스 체어 캠핑 의자는 정말 대박이에요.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서 가볍고 튼튼해요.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딱 맞는 접이식 디자인이라 이동도 편리하답니다. 앉았을 때의 안정감이 예사롭지 않아서 장시간 앉아있어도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. 실버 프레임이 세련된 느낌을 주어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 여름철에는 특히 시원해 보이는 효과도 있죠. 이 의자 하나로 캠핑의 품격을 높여보세요. 이번에 접이식 야외 의자를 사용해봤는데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오 개의 조정 가능한 위치 덕분에 편안하게 앉아있을 수 있고 해변이나 캠핑에서 완벽한 친구가 되어줍니다. 알루미늄 합금으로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디자인이라 이동도 편하고 현대적인 외관이 어떤 장소에서도 잘 어울려요. 핸드레일까지 있어서 안정감도 느껴지고 야외 활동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주네요. 진짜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입니다. 캠서퍼 롱바디 릴렉스 체어는 정말 감성 캠핑의 정석이네요. 이 의자는 접이식이라 이동도 간편하고 가벼워서 백패킹에도 딱이에요. 독립형으로 설치가 쉬워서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쉴 수 있답니다. 야외에서의 여유로운 시간, 이 의자와 함께라면 더 특별해질 것 같아요. 비치 의자처럼 편안한 느낌도 있으면서 캠핑의 분위기를 살려주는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요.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.